샬롬, 청삼말 프로젝트의 김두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을 통해 선택한 백성과 맺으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왕 바로에 의해 고통을 받습니다. 애굽의 성을 짓는 일에 강제로 동원해서 괴롭게 할 뿐만 아니라 모세가 태어날 당시 남자 아기를 모두 죽이는 학살까지 저지릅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모세를 준비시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시죠. 하나님은 출애굽을 위한 재앙을 애굽에 내리기 시작합니다. 10가지 재앙은 애굽의 10가지 우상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이 그 우상에 대하여 모두 심판하신 것이죠. 특별히 마지막 재앙은 장자를 죽이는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린 양의 피를 문 지방과 안방에 바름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는데 이를 통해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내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죠. 또 이스라엘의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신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이제 이들의 생명은 자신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죠. 이렇게 하나님과 언약을 맺음으로 공식적인 왕과 백성의 관계가 됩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왕으로서 통치하시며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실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유목민에 불과한 이스라엘이 어엿한 하나님의 나라로 새롭게 출발을 하게 됩니다. 유목민족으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백성된 신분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지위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광야의 길은 험하고 먹을 것이 없지만 하나님은 왕으로서 당신의 백성을 쉴 수 있는 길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루도 빠짐없이 먹이며 돌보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반드시 책임지시고 돌보십니다. 이것은 값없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이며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적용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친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선택한 백성의 모든 일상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죠. 지금 이 자리에 우리 가정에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겪는 모든 어려움을 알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채워주심을 간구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반드시 인도하시며 그 길을 책임져 주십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될 자격이 없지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때에 따라 우리를 도우시고 돌보시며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받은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